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911 GTS 카브리올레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7년 12월식으로 24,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AS가 가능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4,033km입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
내비게이션과
안전띠는 생명 관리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전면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open airing이 가능한 포르쉐 911 카레라 GTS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